아유, 네, 수고하셨어요. 아유, AOA 반갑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이야, 진짜 사나이 때 무대에서 보고, 아, 이렇게 또 보니까 반갑네요. 그때 짧은 치마가 한창일 때 왔는데, 그 후로 또 어마어마한 노래들을 계속 발표해서 얼마나 응원했는지 몰라요.
아, 네. 맞아요. 감사합니다.
네.
네, 오늘 AOA 여러분, 오늘 아이 서울, 아이 서울 유라는 새로운 브랜드가 탄생을 했다는 얘기 들었죠?
자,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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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낌 어때요?
아, 일단은 저희 자랑스러운 서울이 새로운 이름을 갖게 됐다는 거,
네.
음,
그런 브랜드를 갖게 됐다는 거, 아, 그런 거 너무 축하하고요. 또 공연을 저희가 오게 돼가지고, 아, 너무 의미 있고, 앞으로도 서울이 세계적으로 많이 많이 알려지고 많은 사랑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렇죠. 네, 아유, 어쩜 말도 이렇게 잘.
네.
아이 서울유, 오늘 정해졌어요, 방금. 네, 한 십오 분 전에.
아, 와.
그죠? 어때요? 느낌 어때요? 서울 브랜드로.
좋은데요?
좋, 좋, 좋죠. 그런 식으로 할 거야? 어? 뭐 랩으로 해주든가 뭐 해. 예.
뜻이 정말 좋은 것 같고 너와 나와 서울.
에헤. 그렇죠. 랩할 때도 왜 너와 나의 이런 거 많이 들어가잖아요. 예? 랩에 좀 넣어주고 이러면 좋죠. 예. 혹시 우리 저 걸그룹 멤버들은 서울에 바라는 점이 혹시 있습니까?
네. 바라는 점이요?
네. 대표로 한 분이 음, 이 자리에 서울 시민분들도 계시고 시장님도 계시니까 괜찮아요.
아,
너무 심한 거 말고. 네? 서울이?
어, 어때요, 지민 씨? 뭐 있어요?
음.
저는 워낙 살기 좋은 곳이라서 네,
아,
<laughs>
맞아요. 바라는 건
아, 사회생활 잘해요.
아니, 근데 정말로 많은 세계인들이 살고 싶은 도시로 서울을 꼽기도 하더라고요.
네.
네, 그만큼 자랑스러운 우리의 서울입니다.
맞습니다. 네. 그렇죠.
네.
자랑스럽습니다. 서울짱!
자, 그러면 저 다 같이 아이 서울유 외치면서 보내드릴게요.
네. 네.
우리 멤버 전원이 힘을 합해서.
아, 네.
네. 하나, 둘, 셋. I 서울 U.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아, 수고했어요. 아유, 날씨도 추운데 아주 예쁜 친구들이.
아, 그러게요.
네. 아, 아이 서울유. 들으면 들을수록 참 입에 착착 감기죠?
맞습니다.